이게 무슨... 그보다 누가맛 쿠키는 괜찮아?
그게... 네, 기절한 것뿐이에요. 누가맛 쿠키는 괜찮아요.
그건 다행이지만... 하, 이제 어쩌면 좋죠?
일단 팀장님께 알려야지. 그리고 어떻게든 나갈 방법을 찾아보는 거야.
난 배를 수리할 방법을 찾아볼게. 아니면 숲의 나무를 이용해 배를 만들어 볼 수도 있겠고.
정말요? 대단하시네요. 저도 도와드릴게요.
일단은 어서 움직여봐요. 어?
아, 눈?
으, 앞이 잘 안 보여요. 엄청난 눈보라예요.
이래선 배를 만들든 수리하든 띄울 수 없겠어. 큰일인데.
이, 이제 어쩌면 좋죠?
허둥대면 안 돼, 마카로니맛 쿠키. 팀장님을 불러와줘. 나는 그동안 다른 쿠키들의 이야기를 들어볼 테니까.
네.
또 사건이 일어났군. 그래, 각 쿠키들은 뭐라고 있었나?
네, 제가 설명드리죠. 그래놀라맛 쿠키와 코팅 시럽맛 쿠키는 지금까지 쭉 시장님과 교장 선생님을 간호했습니다. 이후 코팅 시럽맛 쿠키는 피해자들에게 줄 쿠션을 가지러 의상실로 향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광장으로 달려오는 성계단을 발견했고요. 이후 의상실에 다녀오기까지는 성게맛 쿠키의 도움을 받았네요. 마지막으로 샤인쉘맛 쿠키는 만주맛 쿠키가 무섭다고 매달리는 걸 거절하고 광장을 나갈 방법을 찾다 성게맛 쿠키와 쭉 함께 있었습니다. 샤인쉘맛 쿠키가 광장을 둘러보는 모습은 다른 쿠키들도 목격했고 공방으로 간 적은 없었다고 하니 딱히 수상한 점은 없는 셈이군요.
알리바이가 없는 건 만주맛 쿠키와 체리맛 쿠키, 그리고 뾰족 성계단이로군.
아, 일이 점점 커지는데 괜찮을까요?
누군가 더 다치는 것보단 낫지 않나. 이후는 내가 책임질 테니 이제부턴 본격적으로 사건 수사에 나서도록 하지.
잠깐만요. 아직 취조를 해야 할 쿠키들이 더 남았습니다. 제 도구를 사용해서 취조를 이어하죠.
어? 선배가 가진 도구는 돋보기라고 했잖아요. 사건 현장 탐색 때 필요한 건 줄 알았는데 취조할 때 쓰는 거였어요?
<laughs> 여기가 마법 사건 사고 처리팀이란 걸 잊었어? 게다가 아까도 말했잖아. 특별한 기능이 있는 돋보기라고.
돋보기로 취조라... 상대의 마음을 들여다보기라도 해요?
응? 어떻게 알았어?
그게 진짜라고요?
그래, 지금부터 시작할 테니 잘 봐둬. 이전의 취조와는 다른 방식일 테니까. 그렇게 된 고로 뾰족 선교단 여러분, 먼저 이쪽으로 와주시겠어요? 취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셋은 계속 광장에 있었어. 항구에서 일어난 사건에 대해 이야기했지.
그러다 성게맛 쿠키님을 발견했어. 혹시 이 사건으로 무섭지는 않을까 걱정이 돼서 뒤를 따라다녔고.
그게 전부입니다. 저흰 계속 광장에 있었습니다.
어, 돋보기로 들여다보니 작성한 진술서가 이상하게 흔들려요.
맞아. 그게 이 마법 도구의 힘이야. 상대의 거짓말을 들여다볼 수 있거든.
대단해요. 취조가 엄청 쉬워지겠는데요. 범인도 금방 잡을 수 있겠어요.
그건 아니네. 거짓말을 하는 상대가 진짜 범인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는 법이거든.
어? 왜요?
누구에게든 숨기고 싶은 비밀이 하나쯤은 있는 법이지 않나. 범인이 아니더라도 거짓말을 할 수는 있거든.
팀장님 말이 맞아. 게다가 범인이라면 실수하지 않기 위해 의도적으로 말을 줄이겠지. 오히려 진실만 말할지도 모르고.
에이, 괜히 좋아했네요. 바로 진범을 찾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laughs> 실망하기엔 아직 일러. 진실은 언제나 이런 사소한 틈 하나에서 보이는 법이니까. 수첩에 동기화된 증언을 확인해볼까? 왜 이렇게 빤히 보이는 거짓말을 한 건지 말이야.
뾰족 성교단 여러분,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죠. 정말 광장에 있었던 게 맞습니까?
당연한 거 아니야? 우린 거짓말 같은 거 안 했다고! 계속 광장에 있었어!
그럴 리가 없을 텐데요.
무슨 근거로 그렇게 말하는 겁니까? 설마 예전의 일로 저희를 의심하는 겁니까?
제 감이 좋은 건 사실이지만 명색이 형사인데 감만으로 의심할 순 없죠. 증거가 있습니다.
그, 증거? 그, 그런 게 어디 있어?
코팅 시럽맛 쿠키의 증언을 떠올려 보시죠. 피해자들에게 줄 쿠션을 찾으러 의상실에 가던 즈음 광장으로 달려오는 뾰족 성교단을 봤다 고 하시네요.
<laughs> 그게 뭐?
계속 광장에 있었다면 피해자들의 곁을 지키며 창밖을 살피던 그래놀라맛 쿠키의 눈에 띄었겠죠. 실제로 샤인쉘맛 쿠키가 그랬고요. 왜 거짓말을 한 건가요?
몰라! 말 못해! 안 해!
아, 완전히 토라져 버렸네요. 입을 열 생각도 없어 보이고요. 범행을 숨기려고 하는 걸까요?
음...
글쎄, 지금으로선 알 방도가 없겠어. 일단 다른 쿠키들과도 이야기를 나눠보자고.
음, 남은 쿠키는 둘이네요. 만주맛 쿠키와 체리맛 쿠키. 누구와 먼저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샤인쉘맛 쿠키 단주님께 함께 있어달라고 했어요. 그야 그럴 만한 게 무섭잖아요? 그런 범행이 일어났는데요. 어이쿠, 생각만 해도 반죽이 바들바들 떨리네요. 샤인실맛 쿠키 단주님은 힘도 세고 말이죠. 옆에 있으면 안전할 거라 생각했지만 거절당했으니 어쩌겠어요. <laughs> 그래서 방에만 있었답니다. 아, 마음을 가라앉히기 위해 향을 피우기도 했어요. 의심이 가신다면 직접 방을 확인해 보시겠어요?
이번에는 아무것도 안 나왔네요. 만주맛 쿠키는 거짓말을 하지 않은 모양이에요.
만주맛 쿠키의 방은 내가 확인해보지. 둘은 계속 취조를 맡아주게. 그런데 만주맛 쿠키의 방 위치가...
제가 도와드릴게요. 저와 함께 가요.
그래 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함께 가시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이네요. 체리맛 쿠키와 이야기해봐요.
나? 난 사라진 체리폭탄을 찾고 있었어. 체리폭탄? 내가 완전 좋아하는 거거든. 이번 축제의 하이라이트로 펑펑 터트릴 예정이었는데 아무리 찾아도 보이지 않아서 큰일이야. 체리폭탄이 어디로 사라졌을까? 짐작 가는 곳도 없어.
선배, 이건...
그래, 거짓을 밝혀낼 시간이야. 아니요, 체리맛 쿠키. 당신은 체리 폭탄이 어디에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어디로 사라졌는가, 그것까지도요.
뭐, 무슨 소리야? 난 잘 모르겠는데?
항구와 숲에서 폭발이 일어났었죠. 그 사실은 이곳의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폭발 현장에 맴돌던 상큼한 향기. 이건 분명 체리 폭탄의 향기가 아닙니까?
아!
이 사실을 체리맛 쿠키 당신이 모를 리가 없죠. 말씀해 주시죠. 왜 모른 척한 겁니까?
그, 그야... 다들 날 범인이라고 생각할까 무서웠는걸. 하지만 난 정말 아니야. 믿어줘.
음, 정말일까요?
체리 폭탄이 사건에 연루된 건 사실이지만 체리맛 쿠키가 진짜 범인이라고 단정 지을 순 없어. 조금 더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걸.
다녀왔습니다. 다들 오래 기다리셨죠?
실제로 만주맛 쿠키의 방에선 향을 태운 듯한 냄새가 났습니다.
그렇다니까요. 상인의 신용이 걸린 일인데 거짓말 같은 건 안 한답니다.
일단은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저희가 누가맛 쿠키의 주변을 조사할 테니 잠시 쉬고 계십시오. 맥앤치즈는 이쪽으로.
에이, 그렇게 부르지 말라니까요!
저...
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십니까?
저도 공방조사에 함께하겠어요.
음, 네?
뾰족 성계단은 광장을 지켜주는 소중한 분들이고 체리맛 쿠키는 광장을 방문해준 소중한 손님이에요. 저는 누구도 의심하고 싶지 않아요. 분명 범인은 다른 곳에 있을 거예요. 저는 그 사실을 밝혀내고 싶어요. 그러니까 어서 가요. 공방을 조사해봐요.
린저 쿠키 때와는 다른 활기찬 분이네요.
꼭 마카로니 맛 쿠키를 보는 것 같군.
아, 솔직히 제가 저 정도까진 아니거든요.
여기 있는 게 힘드시다면
아니요, 여기에 있을 거예요. 저도, 저도...
무리하지 말고 너무 괴로우면 꼭 말씀해 주십시오.
네.
누가맛 쿠키도 다른 피해자와 동일한 곳에 상처를 입었네요. 현장에는 바나나 껍질이 존재하고요.
그것만 가지고 범인을 확정 지을 순 없는데.
저도 알거든요.
일단은 밤이 늦었으니 우리도 이만 쉬도록 하지. 그리고 생토노레맛 쿠키, 다른 분들께 말씀을 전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가급적 한 곳에 모여있는 편이 안전하다고요.
네, 맡겨주세요.
그리고 아무도 없었네요.
설득해봤지만 지금은 다들 혼자 있고 싶으신 모양이에요.
사건이 사건이니만큼 모두 모여있는 쪽이 더 거북할 수도 있겠죠.
아으, 이런 종류의 사건은 딱 질색이에요. 서로 의심하게 하고 괜히 날 서는 거예요. 꼭 그 사건처럼.
마카로니맛 쿠키,
아, 어, 죄송해요.
사건에 대한 보안은 지켜야지.
아, 네, 죄송해요.
괜찮아요. 저는 아무것도 듣지 못했으니까요.
생토 노래맛 쿠키가 친절한 분이라 다행이군요. 저희도 이만 쉬도록 할까요? 마카로니맛 쿠키, 방금 실수에 대한 벌로 창문을 닫아주면 좋겠는데.
네, 그 정도야. 당장 닫고 올게요. 어?
왜 그러세요?
저기 뾰족 성계단 맞죠? 이런 시간에 어디로 가는 거지?